무게가 How much do you weigh? Weigh가 무게를 재다라는 뜻이야. 따라서 how much do you weigh?
How much do you weigh?
How much do you weigh?
How much?
알았죠? 이거 뭘 뭐 어떻게 해? How tall are you?
아니, 몸무게 물어보면
자, 언제 태어났니? 시작.
When
When were you born?
When were you born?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유, 미치한 거 어때요? 행복하면 됐죠.
그게 말이야.
행복이 성적순은 아니죠.
맞아. 성적 순위더라고. 진짜 내가 너무 많이 봤어 성적 순위. 성적이 높으면 좋은 대학 가죠.
김연아 선수.
그럼 좋은 직업 얻죠. 와이프도 이쁘겠죠. 애도 이쁘겠죠.
네,
근데 내 자신이 못생겼으면 남편이나 와이프가 잘 예뻐도
애도 공부를 못해. 좋은 대학 못 가죠.
이성만 주면 돼요.
남편 못생겼죠?
네,
남편 못생기게 얼굴값 하는 거 알죠?
김연아 선수가 운동했어요, 공부했어요.
어?
김연아 선수.
근데 네 운동도
네 말 맞아. 그 정도 할 수 있으면 스포츠 하는 게 맞아.
네.
너 그거 하세요 그러면.
아.
그래,
탁구를 기가
아니 성적분은 무조건 성적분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뭐라고?
성적수는 무조건 성적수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니지.
그것도 성적이지.
근데 운동도 성적이 나오잖아.
올림픽 1위 했으니까 그 성적으로 지금 잘 먹고 잘 사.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발 돈 졸라 많잖아.
아.
김연아 뭐해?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근데 진짜
선생님도 50만, 선생님도 50억
광고 찍잖아요.
그러니까 광고를 어떻게 찍겠냐고.
있잖아요. 선생님 50억 있잖아요.
돈 많으니까.
나?
응.
내 얘기
있다 했잖아요.
쌤 50 넘어요?
고맙다.
<laughs> 50억 있대.
고맙습니다.
50억 있다고?
나 그래서 절반 달라 했는데 쌤이 안 줬어.
쌤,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네, 1억만요.
고맙습니다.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 쌤이 50살이 넘었다는
나 50살 넘었어.
어?
선생님 48이라며요.
네? 내가 언제 50살 넘었어?
쌤 인엽쌤보다 나이, 아,
엄청 동안이겠죠?
아니요.
와, 와일이다.
진짜로요? 쌤 나이 많네.
60 아니었어요?
진심으로요? 쌤 48 아니에요?
맞아.
60 아니었어요?
맞아.
인엽쌤이 쌤 80 몇 년생이라 그랬는데.
83세겠지.
86년생인가?
83세.
아, 86년생이면 너무 젊나?
이 새끼. 같이 보세요. 자, 몇 번 해볼까요? 또 틀린 거?
19번.
20번.
어?
19번.
20번 먼저, 아, 19번 먼저 해볼게요. 많은 나무들이 베어진다 이렇게 쓰면 되잖아.
네.
너 뭐라 썼어? 틀린 사람.
A lot of trees are cut down to make a paper.
뭐 그렇게 쓰면 돼.
네, 근데 a가 없어요.
아.
a가 안 돼요.
A lot of
아, 얼라 아니야, 틀렸어.
맞아요? 어, 매정해.
그래.
아, 세상에 나한테 너무 매정한 것 같아.
자, 20번 보세요. 나는 빈칸 보세요. 나는 a pair of soccer shoes 뭐 한 거야?
Bought.
Bought 산 거죠?
Yeah.
그리고 they cost 그들은 얼마래? 12만 9천 원이래. But I want to sell them for 4만 9천 원에서 팔고 싶대. 뭐 사갖고 그냥 팔았어. 이 shoes는 only twice.
두 번 입었다.
두 번 입은 거야, 입혀진 거야?
신었다. 입혀졌다.
입혀진 거잖아.
Yep.
그래서 were worn 써야겠죠. 됐죠? Wear의 PP형이 worn입니다. worn.
Yeah.
이해됐어, 안 됐어?
돼요.
네.
They are almost new. Send an email to 아, 누가 이메일 보내줄. If you are interested in them. 그거에 관심 있으면.
네, have라서
If you are interested in them.
have는 안 돼요?
오케이? 안 됩니다.
그냥 interest.
왜요?
인기가 있잖아.
안 됩니다. Interest는 무조건 be interested in 써야 됩니다. 알았죠? 이해돼, 안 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집 가자.
네.
남수 얘기 너무 많이 했네.
단어.
네, 단어 봐야 돼요.
바로
쌤 단어 빨리 해요.
닥쳐.